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게임을 쉽게 만들어드리는 EasyBabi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0.4 리그에서 추천하는 경로석 제작 방법을 다룹니다. currency를 버는 방법은 크게 사냥과 제작 두 개로 나눌 수 있죠. 사냥에서는 currency를 많이 벌려면 당연히 더 높은 난이도를 요구하게 되겠습니다. 이번 리그에는 서판의 중요도가 더 올라갔지만 경로석은 여러분의 룻에 정말 큰 영향을 주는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일단 경로석에 쓸 수 있는 재화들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모든 것들이 다 사용될 수 있는데요. 항상 다 사용하는 건 아닙니다. 진화, 확장, 그리고 연금술, 제왕, 액잘, 알 이렇게 사용을 하고요. 이후에 좀 더 내 입맛대로 제작을 하기 위해서 여러 징조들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단계별로 추천드리는 제작 방법이 있습니다. 갓 15tier에 진입을 하셨다 그러시면은 빌드 파워에 따라서 좀 달라지긴 하지만 어지간하면 매직 상태로 일단 도시는 걸 추천합니다. 나는 매직 상태 정도는 괜찮아, 커버할 수 있어 하시면은 옵션을 4줄로 만드시고 진행하셔도 되겠죠. 연금술을 통해서 매직 상태를 한 방에 4줄로 만들거나 혹은 제왕의 오브를 바른 다음에 액자를 발라서 4줄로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어느 정도 파워가 쌓이신 상태라면 4줄 상태는 뭐 이제 누워서 껌먹기 되겠죠. 그러실 때는 이제 액자를 두 번 더 발라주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6줄이 되겠습니다. 6줄인 상태로 쭉쭉 돌아주시면 되겠고요. 이제 15tier 지도 보스까지도 좀 편안하게 사냥이 가능해지고 매핑이 정말 쉬워졌다 라고 느껴지신다면 6줄인 상태에서 타락까지 바르고 도시는 건 역시 방법입니다. 이 다음부터는 각 경로석 하나당 들어가는 currency가 많아집니다. 더 어려워지는 것도 당연하고요. 첫 번째 방법은 혼란스러운 희귀도의 징조와 카오스 오브를 사용해서 경로석의 모든 속성을 희귀도로 바꿔버립니다. 영상을 찍는 기준 혼란스러운 희귀도의 징조 같은 경우는 대략 55액짤 정도 하고 있고요. 따라서 싼 방법은 아니겠죠. 하지만 POE2에서 매핑을 하시게 된다면 divine과 같은 재화를 더 자주 볼 수 있게 도와주기 때문에 유저들은 경로석뿐만 아니라 아틀라스, 서판, 캐릭터 장비 등등에서도 챙겨주려고 합니다. 적용 같은 경우는 징조를 우클릭해서 활성화시키신 다음에 카오스 오브를 발라주시면 이런 식으로 아이템 희귀도가 116짜리로 바뀌게 됩니다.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방법은 희귀 몬스터의 숫자 자체를 늘리는 겁니다. 혼란스러운 괴물의 징조와 카오스 오브가 사용이 되는데요. 혼란스러운 괴물의 징조 같은 경우는 카오스 오브를 사용했을 때 모든 속성이 희귀 및 마법 몬스터로 바뀝니다. 그 수가 늘어난다는 겁니다. 희귀도의 징조보다 훨씬 싼 가격인 5액짜리라는 측면에서 가성비 옵션이 되겠고요. 희귀도를 최대한 높이는 방식이 아닌 희귀 몬스터를 더 많이 봐서 드랍을 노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방식에서는 최대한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은 희귀 몬스터와 아이템의 희귀도 수치의 합이 70%를 넘으면 좋다입니다. 참고로 첫 번째 방법에서는 희귀도를 높여놨으니까 서판이나 이런 다른 곳에서 희귀 몬스터의 수를 늘리는 게 제일 좋겠죠. 그리고 두 번째 방법 같은 경우는 희귀 몬스터의 수를 늘려놨으니까 최대한 희귀도를 높여주면 좋겠죠. 예를 들어서 캐릭터의 희귀도가 높다. 그러면 희귀 몬스터가 높은 걸로 작업해서 도시는 것 역시 방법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방법대로 만들다가 보면은 뭐 벌써 60액이 됐네요. 돈이 좀 아까운데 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희귀도가 높게 나온다든지 아니면은 희귀 몬스터 속성 한 개 부여, 한 개 추가 부여 이런 옵션이 달려있다. 그러면은 그런 경로석들은 검색을 하셔서 판매를 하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경로석을 제작하시다가 이런 애들이 나오게 되면 저 같은 경우는 판매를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뭐 divine 단위로도 팔리기 때문에 매물을 검색하신 다음에 판매를 하시는 쪽으로 가시는 것도 어떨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같은 맥락으로 경로석을 직접 제작하는 시간과 currency보다 직접 구매하는 게 더 쌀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제작하시기 전에 원하는 옵션들을 거래소에서 검색하신 후에 들어가는 코스트보다 만약에 싸다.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50액잘로 세팅을 하고 검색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바로 그냥 구매하셔도 되겠죠. 15tier 경로석에 희귀도가 80 이상, 제가 싫어하는 맵모드들 여기다가 적어줬습니다. 제외로, 제외는 여기서 설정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검색을 하시게 되면 지금 79개 매물이 있죠. 같은 맥락으로 희귀 몬스터 수 역시 이걸 지우고 뭐 여기다가 100 이런 식으로 세팅해서 검색하시면 되겠죠. 100은 좀 높네요. 낮춰서 검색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거래창 같은 경우는 더보기에 링크로 남겨드릴 테니까 입맛대로 바꿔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제가 사용하고 있는 아틀라스 트리는 다음과 같고요. 엑셀 시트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업데이트가 되니까 엑셀 시트 역시 더보기에서 찾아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아틀라스 트리에서 좀 주목해야 될 만한 부분은 지역 지식입니다. 늪 및 물 환경 지도에서 기본 화폐가 떨어질 확률 40% 증가가 있죠. 따라서 늪과 물 환경 지도에서는 이거를 찍고 돌아주시는 게 제일 베스트입니다. 따라서 이걸 빼시고 이걸 여기다 집어넣으시면 되겠죠. 늪이랑 물이 어딨냐라고 물어보실 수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요새 밑에 환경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환경, 숲, 늪, 늪, 늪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늪과 물에서는 지역 지식을 찍어 주시고 매핑을 해주시면은 기본 화폐가 떨어질 확률이 조금이나마 더 올라간다. 이 부분 알려드리면서 오늘은 경로석 제작의 기본과 0.4 리그에서 사용하는 경로석 제작법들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다음 영상은 각 컨텐츠별로 어떤 서판을 사용하는 게 좋은지와 관련된 내용들과 제작하는 거 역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지금까지 EasyBabi였습니다. 감사합니다.